감독님, 저 한 번만 쉴게요. 아까부터 너무 많이 마셨어요. 한 번만 쉴게요.
치즈.
응, 치즈.
너무 예쁜데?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해?
먹자.
와, 진짜 고기 많다.
응, 많이 먹어야 돼, 고기.
잘 먹겠습니다.
응.
진짜 맛있어.
어떡해, 어떡해. 반말 처음 해봐요.
그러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이제 12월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27일, 오늘 27일이에요. 제가 택배가 온 게 몇 개 있어서 같이 뜯어보려고요. 이건 올리브영에서 제가 주문한 건데 저희 집 동네에 있는 올리브영에 갔더니 제가 원하는 게 없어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어요. <coughs> 먼저 라로슈포제를 사랑하는 저는 라로슈포제 쇼핑을 좀 많이 했어요, 이번에. 처음 써보는 것도 있는데 이거 시카 플러스 밤. 제가 피부에 트러블이 날 때 그 라로슈포제 거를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시카 라인을 좀 몇 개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오이! 그래서 이거는 클렌징 폼이고요. <clears throat> 클렌징 폼을 지금 다 써서 몇 가지를 한 번 더 여러 가지를 써보려고 좀 새로운 걸 시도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미스트, sebum control toning mist. 이거는 키스미 아이브로우예요. 마스카라로 된 건데 색깔 다른 거 좀 제 머리 지금 스타일 색깔이랑 비슷한 걸 두 가지를 사봤어요. 일단 이게 제가 그거 뭐지? 그거를 못 해보니까 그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 단어가? 해보는 거 있잖아요. 아무튼 그거를 안 해봐서 최대한 비슷한 색깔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제 옛날에 한번 써봤는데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좀 더 원래 에뛰드 하우스 거를 쓰다가 에뛰드 하우스가 아니구나. 어디니? 아리따움 거. 아리따움 걸 썼는데 그게 브랜드가 조금 바뀌어서 좀 이제는 잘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 한번 다시 돌아와 봤어요. 그래서 키스미 걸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잘 쓰고 있는 생리대 유기농 순면 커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세일할 때 좀 쟁여놓는 편이에요, 이 생리대는. 이것은 무엇이냐면 남자친구 생일 선물이에요. 근데 남자친구 생일이 내일인데 꼭 크리스마스랑 되게 가까워서 겸사겸사 조금 옷을 좀 샀어요, 이번에는. <clears throat> 스웨터 약간 오트밀 색깔이거든요.
When the night has come
오트밀 색깔의 스웨터랑 가디건을 샀어요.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we'll see.
되게 예쁜데 꺼내서 보기에는 좀 그대로 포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I won't be afraid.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입고 있는 모습을 찍어보도록 하겠어요.
I won't be afraid as long as you stand by me.
부디 잘 맞아야 할 텐데. 이 단추가 진짜 예쁘거든요.
Darling, stand by me. Ooh, stand by me.
너무 예뻐요. 네, 잘 맞기를 바라며 편지도 써보겠습니다.
And I will stand by you.
너무 귀여운 카드에 편지를
Whoa, as long as you stand by me. If the sky we look upon should tumble and fall, and the mountain crumble into the sea, I won't cry, I won't cry. No.